누가 가장 보고 싶으십니까? IU 씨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일단 인사 그래요. 아, 일단 좀 소리 지르세요. 지르시고.
안녕하세요. <laughs> 참이슬의 모델 IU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우, 대박이네. 야, 우리 민수 난리 났네. 아, 그래요, 그래요. 우리 민수 씨 난리 났어. 오케이. 그만 말지, 그만 말지. 근데 제가 원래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가벼운 주먹 터치로 인사하는데 IU 씨는 약간 여러분께 허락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주먹 터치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대요. 멀리서 그냥 반갑습니다, IU 씨. 나이스. 와, 예. 와. <laughs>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처음 뵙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와, 진짜 반갑습니다.
저도 정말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이렇게 축제에 또 함께 하셨는데 약 8,000분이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와, 너무 너무 더우시겠어요.
예. 네. <laughs> 맞아요.
괜찮으세요?
근데 IU 씨 보니까 또 시원해지죠? 인간 에어컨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날씨가 아침부터 너무 좋아서 정말 다행이다 싶었는데 이렇게 또 더울 줄은 몰랐어요. 이게 처서가 왔다고 그래가지고 이슬라이브 약간 가을 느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관객분들 너무 고생하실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웠지만 얼굴을 이렇게 직접 뵈니까 아까 저 밑에서 사실 여러분 춤추시는 것도 봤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네. 예.
<laughs> 그래서 아, 이게 기우였구나. 다들 한껏 즐기고 계시구나.
네.
이걸 느껴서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어우, 따뜻하셔, 따뜻하셔. 제가 또, 저는 항상 술자리에서 IU 씨의 팬으로서, 이야, 너무 좋다, 그죠? IU 씨 노래 들으면서 술 마시면 사실 안주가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
아하.
여기도 손 한번 흔들어 달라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왼쪽도 한번 가실까요? 죄송한데 우리 스태프분들한테도 한번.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제가 그냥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모든 노래가 사실 술 마실 때 최고지만 참이슬을 마실 때 IU 씨 노래 가운데 요 노래를 들으면 더 맛있을 거다 하는 노래를 추천해 주신다면요?
네. 이게 좀 상징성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으로 참이슬 모델에 이제 발탁됐을 때 첫 광고에 금요일에 만나요라는 곡을 가사에서 금요일에 이슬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유독 금요일에 만나요가 좀 생각나지 않나.
야, 오늘 다들 금요일에 만나요 들으면서 참이슬 한 잔씩 하시길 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모델이 되신 지가 제가 알기로는 2015년부터인가요? 아닌가? 몇 년부터죠?
오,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2014년, 15년 그랬던 것 같은데요.
와, 벌써 그럼 9년 차십니다.
예, 예, 예.
참이슬 이제 가족이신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럼 실제로 약주하실 때 참이슬을 좀 많이 드시는 편이셔요?
그쵸? <laughs> 네네. 아, 저희 회사 방침이 일단 기본적으로 회식 자리라든지 뭐 이렇게 좀 저희끼리의 그런 오피셜한 자리에서 불법이에요.
어때요? 예. 예.
그러니까 참이슬 외에 다른 소주를 배치하는 것이 법적으로 <laughs> 금지돼 있어요.
와,
저희 회사에서. 네, 법적으로 큰일 나요.
법적으로.
다른 소주를 이제 배치했다가는.
야, 그럼 8년 동안 지금 참이슬만 드시고 계시는 거네.
네, 그렇죠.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찐입니다. 찐이에요. 자, 근데 어떻게 여러분 지금 IU 씨를 보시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시죠? 힐링 되시고 행복하신 만큼 say 소리 질러.
화이팅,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야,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지금 거의 뭐 대한민국 1등으로 사랑을 크게 받고 계시는데 어떤 기분이실지도 궁금해요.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는 기분이요.
네.
그냥 일단 이렇게 나오기 전부터 막 제 이름을 막 연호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또 이렇게 행사, 페스티벌 이런 무대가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그래서 또 제 콘서트랑은 또 다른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제 공연에 못 와보셨던 분들도 이제 계실 거고, 제 꼭 이렇게 공연장에서 항상 뵙는 팬분들이 아니고 그냥 뭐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 여러 단위의 관객분들이 저를 이렇게 같이 연호해 주시니까 조금 기분이 정말 좀 뭔가 색달랐어요.
예. 네. 그쵸.
오랜만에.
원래 행사 잘 안 나가시는데 이렇게 오늘 특별히 참이슬 행사여서.
아, 그죠. 물론 그렇죠. 그렇죠.
네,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게 괜찮습니다, 여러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오늘 또 약간 뭐 미니 콘서트처럼 준비가 되어 있을 텐데 그 전에 말이죠. 우리 IU 씨와 함께할 이번 이벤트, 저희가 사전에 안내해드린 라이브 Q&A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IU 씨에게 궁금한 점을 사전에 모집을 해봤는데 어떻게요? 아, 저 때문에 안 보인다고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IU 씨 좀 앞으로 가실래요? 제가 뒤에서 진행할게요. 이거는 좀 배려를 해드려야 돼. 앞에 계세요. 좀 앞으로. 네, IU 씨 앞으로 보실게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냥 앞에 보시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앞에 보고 대답하겠습니다.
그래요. 아, 좋아.
저희가 사전에 질문을 받아놨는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질문 하나를 엄선해봤어요. 근데 어떤 질문, 좀 인터뷰 워낙 많이 하셨잖아요.
네네.
좀 이런 질문 재밌다 하는 질문이 있으실까요?
뭐 그냥 사실 팬분들이 이제 질문을 해주실 때는 기본적으로 그 애정이 담겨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딱히 가리는 질문 없습니다.
네. 예. 아. 와, 어떤 질문이든 좋습니다.
<laughs> 네네네.
자, 과연 어떤 질문이 기다리고 있을지 보여주세요. 자, IU에게 물어봐. 질문은요. 아, 쉬는 날에는 뭘 하나요? 아주 일상적인 질문이지만 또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쉬는 날, 쉬는 날. <laughs> 쉬는 날에 까마득하네요. <laughs>
아, 쉬지를 못하셨구나.
요즘 정말 정말 막 정신없이 바쁘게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웬일이야.
그래서 너무 좋아요. 저는 또 그 쉴 때 크게 막 이렇게 충전이 그렇게 막 많이 되진 않거든요. 네네, 오히려 좀 일하면서 충전이 되는 타입이긴 해가지고.
그래요? 네네.
근데 정말 까마득하긴 하네요. 쉬는 <laughs> 날에.
못 쉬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실례지만.
세어본 <laughs> 세어본 지가.
아, 어떡해요.
아니, 근데 저는 별로 쉬는 걸 그렇게 안 좋아해서, 여러분. 네네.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렇게 안타까워하지 않으셔도, 네, 정말 괜찮고, 쉬는 날.
그럼 만약에 쉬는 날이 생긴다.
<laughs> 네네네.
만약에 생긴다고 하면 요거 좀 해보고 싶다는 건 있으실까요? 그래도?
정말 그 낮술이라든지.
<laughs> 낮술, 낮술.
왜냐면 저는 스케줄이 있기 전날은 그 절대로 이제 술은 하지 않거든요.
예. 아, 역시 프로페셔널이시네요.
그래서 사실 참이슬을 못 마신 지가 좀 꽤 되긴 했어요.
아하.
안타깝게도. 그러니까 다음날 스케줄이 없다 하면은 저도 한 잔 기분 좋게 짠 하고 <laughs> 그냥 좀 일찍 좀 이렇게 좀 자리에 눕는 그런 휴식을 가져보고 싶습니다.
예. 예. 물론 우리 팬 입장에서는 IU 씨가 쉬지 않고 일해주시면 팬으로서 너무나 좋지만 또 건강 챙기셔야 되니까 언젠가 쉬는 날이 생겨서 참이슬 한 잔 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laughs> 아유,
아, 대단합니다.
<laughs>
뼛속까지 참이슬. 예.
네, 그럼요, 그럼요.
아, 최고입니다.
네.
자, 사실 많은 질문들이 쏟아졌는데 저희가 질문 하나밖에 답변을 못 해드리는 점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대신 궁금한 점과 같이 올려주신 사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사진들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의 사진까지 다 합쳐가지고 한 장을 뽑아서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선물이죠?
아, 이번엔 어떤 선물이 있을지 IU 씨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예, 예. 아, 선물이 좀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또 같이 모델을 하고 있는 브랜드에서 참이슬과 협업을 했어요.
예.
JST나라는 그 주얼리 브랜드에서 그래서 아마 경품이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그런 주얼리 상품과 제가 사인을 해놓은 브로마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지금 8,000분 정도가 계시는데 JS티나와 또 함께하는 참이슬과 함께하는 그 사인을 지금 이 자리에서 미리 좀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아, 제가요?
네, 사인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네네.
자, 브로마이드가 일단 여기 주얼리가 있는 것 같고 좀,
아, 브로마이드는 제가 하고 올라왔고, 여기 이제 참이슬병도 있고, 어디다가 사인을 해드리면 될까요?
아, 이미 하셨고 혹시 여기, 네, 여기도 해주시면은 너무 잊지 못할 선물이 될 것 같아서.
케이스에다가 할까요?
자, 이야. 아이! 참이슬 그리고 JS티나 그리고 IU가 함께합니다. IU 씨가 직접 이 자리에서 하고 있는 이 사인을 받을 주인공 누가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소주에다가도 네. 야, 이렇게 야, 이 병은 진짜 마실 수 없는 평생 간직해야 되는 소주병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 사인까지 완성이 됐고요.
예, 예.
그럼 앞으로 다시 모셔서 한 분을 뽑기에 앞서서 좀 이야기 나눠봐야죠. 자, 2015년부터 이렇게 모델하고 계시는데 벌써 9년 차기 때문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처음 맡았을 때 그 광고 카피 기억나실까요?
네. 오, 즐겁게 짠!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을 거예요 아마.
<laughs> 즐거운 날엔 뭐 짠! 이랬던 것 같은데요.
근데 만약에 2023년 오늘 그 첫 광고를 찍는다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은 어떤 이렇게 포즈를 한번 해보고 싶으신지.
네. 네네. 아, 포즈.
예예.
참이슬의 어떤 기본 포즈가 있습니다.
네. 어떤 거죠?
이렇게 머리 위로 짠! 한 후, 직후의 상황처럼 하는 건데, 표정이 되게 중요해요.
네. 어떻게 돼요, 표정?
절대 탄산 마셨을 때 캬 안 되고요. <laughs> 이거는 소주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맥주 광고에서. <laughs> 소주는 마시고 나서 막 뭔가 이렇게 달짝지근하고 군침이 도는 뭔가를 마셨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아, 이거를 실제로 광고주분들께서 이렇게 제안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실례지만 너무 짧았어가지고 그 표정 한 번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일단 입에 조금 침을 좀 고여놓고 여러분 <laughs> 다들.
네네. 자, 침 모으세요, 여러분.
<laughs> 자, 짠 하고 난 느낌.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짠.
오늘 영업 비밀을 여기서 한번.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박수 괜찮아요.
아, 여러분 네.
박수 괜찮아요. 박수 괜찮아요.
자, 역시 다르십니다. 아, 제가 너무나 신나가지고 한 분을 뽑아야 되는데 바로 한 분을 뽑지 않고 일단 8분의 후보군을 띄워드릴게요. 자, 8분의 후보군 띄워주십시오.
오.
여기 사진이 지금 있는데 보이세요?
네네, 보입니다.
이렇게 8분 지금 아이디랑 적혀 있는데 이분들 중에 한 분을 선택하셔야 되거든요. 한 분께 저 선물을 다 드리게 되는 겁니다.
오. 한 분께 저걸 다 드리는 거구나.
예, 예. 네.
아, 제가
누구요? 예.
여기 이게 저희 응원봉이거든요. 이렇게 모아주고 찍으신 분들이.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이 많이 가는데 또 이곳에는 또 다양한 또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아우, 세심하셔라.
그래가지고 저도 <laughs> 최대한 사심을 배제하고 정말 사진만 딱 보고 객관적으로 뽑자면 여기 이 남자분들 두 분께서
예. 아, 멋져요. 네네. 오. 두꺼비.
네, 센스 있게 우리 두껍군과 두껍 양인가요?
야. 두껍냐.
가 함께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자, 거기다 응원봉까지 들고 계시네 또.
그 와중에 응원봉도 들고 계시고.
예. 아이디가 D. 뭐 underbar 3개 .ong
ONG.
이분이 1등이 되셨습니다. 아, 저기 계세요.
아, 더 앞에 계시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안전상의 이유로 지금은 못 드리고 이따가 안내 부스에서 찾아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축하해요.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좀 나눠주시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직접 사인하신 참이슬 and JST나 컬래버레이션 반지 또 핑크 이슬 굿즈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8분 중에 당첨 안 되신 7분 있죠? 이분들도 따로 선물을 드릴 테니까요.
예.
예, 안내 부스에서 꼭 챙겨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DM으로 또 아마 알려드릴 거예요.
축하합니다.
예. 자, 오늘 저녁 9시까지 당첨 확인 메시지 보여주시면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작년에 관객 여러분께 굉장히 큰 호응을 얻었다고 들었는데 N행시 이벤트를 IU 씨와 제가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아, 제가 먼저 해볼게요. 이라페.
일앞에로 가시겠어요?
네.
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IU 씨가.
예.
감사합니다.
아, 다 같이 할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이!
이럴 수가, 내 옆에 IU가 계시다니.
라!
라는 지금부터 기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참이슬을
페!
페트병째로 원샷 할 거야!
와! 오! 오, 좋은데요?
어땠어요? 괜찮아요?
우와, 아, 지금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어떡하지?
보여달라고.
아, 아니, 지금은 업무 중이시기 때문에.
네네. 업무 중인데
네네. <laughs> 안 돼, 안 돼.
흑기사 해주신다고요?
아니, 아니, 여러분.
하지 마요.
이 태양이 너무 작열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선선해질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아름다우시다, 진짜. 마음 자체가. 그래도 제가 또 뱉은 말이 있으니까 원샷은 아니더라도 한 잔 할까요, 제가?
오, 정말요?
네, 그게 이제 또 매너일 것 같고 또 원하시니까 괜찮아요?
이야.
참이슬 한 병만 주시겠어요?
<gasps> 세상에.
네.
어머나, 진짜 명 MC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페트병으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또
박수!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보시고 제가 살짝만. 민수. 자, 제가 취하지 않을 정도로만 마시겠습니다.
어이구, 세상에.
여러분들께 IU 씨 앞에서 이렇게 술 마실 날이 또 평소에 있겠습니까? 예, 예, 예.
<laughs>
자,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이따 짠하는 장면도 있지만 지금 즉석에서 건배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건배사 어떻게 해드릴까요? 자, 그러면 <laughs> 오늘 이 정말 뜨거운 태양 아래 모인 우리의 몸속에는 피가 아니라 뭐가 돌죠, 여러분?
참이슬!
<laughs> 여러분 실제로 진짜 조금 많이 좀 한 잔씩 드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사실 술 냄새 좀 나거든요.
그쵸? 진동을 해요, 지금.
<laughs> 자, 우리 몸에 돌고 있는 지금 피 대신에 돌고 있는 참이슬을 외치면서 이슬라이브와 오늘 계신 모든 관객분들과 장성규를 그러면 위하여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 좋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장전하시고.
네.
자, <laughs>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관객분들과 참이슬과 장성규를 위하여!
위하여 IU 최고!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이게 물이어도 힘든데.
야, 너무 좋다. 제가 먹어본 술 중에 제일 맛있네요.
아이고.
우리 IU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어휴.
자, 아이, 왜 그래 또.
확인해 볼게요, 제가. 술입니다.
<laughs> 민수 잘생겼다. 민수 잘생겼다. 잘생겨 보이네 갑자기. 좋아요. 자, 이어서 이제는 우리 IU 씨의 또 삼행시 가야죠.
예.
예. IU 씨는 당연히 참이슬 모델이시니까 참이슬로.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다 함께 하나, 둘, 셋.
참 덥고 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 여름인데 이제 여기 여러분과 함께 있으니까 이 시간이 슬로우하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아, 너무 센스쟁이. 또 IU 씨의 삼행시에 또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 거의 윤동주야. 씨 너무 좋았습니다. 다 같이 찍을까?
오!
괜찮으실까요?
좋습니다.
자, 일단 카메라 와주시고. 자, 한 번 더 좀 짠을 하고 싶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또 부탁드려서 죄송합니다만.
그럼요, 그럼요. 아닙니다.
다들 잔을 채우시고요. IU 씨가 너랑 나랑의 이슬 한 방울 이라고 외치시면 다 같이 짠, 짠, 짠 하고 막잔을 짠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연습 한번. 너랑 나와의 이슬 한 방울.
나랑의 이슬 한 방울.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너랑 나랑의 이슬 한 방울. 짠, 짠, 짠. 아, 너무 좋은데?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분위기 좋아요. 자, 그러면 다들 잔을 들어주시고 IU 씨가 건배사를 외치겠습니다. Let's go!
너랑 나랑의 이슬 한 방울. 짠, 짠, 짠.
네, 박수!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해주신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많은 부탁들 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관객분들과 짧게나마 소통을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실지 궁금해요.
네. 아, 되게 힘이 납니다. 저보다 사실 너무 좀 걱정이 좀 되는데 관객분들이 진짜 좀 즐겨주고 계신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놓이면서 이제 조금씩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네요. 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조금 해지면 완전 여긴 천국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저는 진짜 기운 많이 받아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
저 사실 오늘 이제 이거 여기 하고 또 촬영을 하러 가는 건데 그래서 오늘 일정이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진짜로 지금 걱정이 싹 날아갔어요.
예. 웬일이야. 예. 와.
오히려 기분이 좋게 좋은 컨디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진심으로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너무 관객분들께서 잘해주셔가지고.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니에요. 여러분께 너무
아, 진짜 IU 씨가 계신 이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자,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있고 이제는 IU 씨만의 시간 또 마련해 드려야죠.
좋습니다. 좋습니다.